네, 이게 누구 아이디어였는지 모르겠는데요.
예.
굳이 눈을 마주치기 싫다는 <laughs> 네, 이미 눌러져 있죠.
아, 지금 플레이 누른 건가요?
녹화되고 있습니다.
지금 누르시는 것 같은데.
아니 아니 녹화 눌러져 있어요. 네, 지금 녹화 중이에요.
아, 그래요?
네, 의심하지 마시고요.
알겠습니다.
네.
당신 뒤통수가 굉장히 의심스러워서 그래요? 예. <laughs> 세상에 이렇게 기분 나쁜 인터뷰는 처음이네요. <laughs> 아, 참나 기분 나빠라. 예. 아, 저는 클리포드 앤더슨 역할을 맡은 배우 김재범입니다.
네, 아, 굉장히 박력 있는 인사였네요. 연극 데스트랩에 다시 참여하게 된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
영광입니다.
작년과 다르게 새롭게 보여줄 <laughs> 나만의 클리포드는?
아, 아직은 연습 초기 단계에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 글쎄요. 일단 작년에 했던 클리포드를 보험으로 남겨두고, 예, 작년 걸 생각하지 않고 새롭게 다시 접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러면은 올해는 작년과 별반 다르진 않다.
아, 지금 연습 과정을 말씀드린 건데요.
네.
연습 때는 어, 당신 굉장히 <laughs> 당황스럽게 질문을 하고 있어요. 팟!
네.
<laughs>
작년과 다르게 새롭게 보여주신 나만의 클리포드는 깨방정 클리포드다, 뭐 이런 말씀을 해주신 거죠. 자, 이번 시즌에도 그 폭풍 애드립, 그 러닝타임을 십 분 늘리던 그 폭풍 애드립 기대해도 좋을까요?
네. 도현이 형에게 달려 있습니다.
아, 서로? <laughs> 아니 근데 도현 시드니는 재범 클리포드에게 달려있다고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,
왜냐면 아름다운 모습인 거죠.
목표 러닝타임이 있다면요?
어, 그거에 구애받지 않고 그 순간순간 집중하며 연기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이번 시즌에도 두 페어를 보실 분 관객 여러분들은 미리 화장실을 꼭 다녀오신 뒤에 들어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것보다는
지금 분위기 굉장히 좋은데 뒤에 뒤통수가 이렇게 따갑죠?
예.
<laughs> 네, 아, 네. 간단하게 종혁 클리포드에 대한 칭찬 부탁드리겠습니다.
종혁이는 정말 착한 아이예요. 정말 성실하고요.
네.
착하고 예의 바르고 잘생겼고
네. 지금 멘트를 듣다 보니까 저희 어머니께서 걸레 빠실 때 모습 같...
피부도 좋고 뒤통수도 툭 튀어나왔고 어깨도 넓고 다리도 길고 뭐 더 해드릴까요?
예. 아니요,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눈도 크고 코도 똑하고 입술도 도톰하고
건치고 좋아하는 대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너랑 지내는 거
그 대사 빼고요. 그 한 번 나온 거는 또 할 수 없다고 여기 나와 있는 가로, 가로.
거짓말하지 마세요.
네, 그럼 그냥 부탁드리겠습니다.
너랑 지내는 거 즐거웠어.
아.
즐거웠어요. <laughs> 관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하? 드려요. 아니, 한마디인데요.
끝입니다. <laughs> 예.
나에게 클리포드란?
배, 역.